안녕하세요, 여러분. Sophie Ban입니다. 사실 기간으로 따지자면 그렇게 오랜 시간을 떨어져 있지는 않았지만은 그래도 저는 되게 오랜만에 뵙는 기분이고요. 그냥 보고 싶었습니다. 아니, 오늘 제가 이렇게 카메라를 킨 이유는 공부를 하겠다 막 이런 거 아니에요. 우리 방학 중에 아, Sophie Ban 또 공부야 막 이런 거 아닙니다. 저는 그렇게 센스 없는 사람은 아니에요, 여러분. 그냥 제가 여러분이 보고 싶기도 하고 간단한 그런 표현들이 막 또 샘솟아서 영감이 왔을 때 여러분과 같이 표현을 배워보고자 카메라를 켰어요. 어려운 표현 아니고요. 한 문장이지만 우리가 바로 여러분이 겪고 있을 때 배워보면 좋을 것 같아서 카메라를 켰습니다. 오늘 우리가 같이 해볼 표현은요. 여러분, 추운 겨울날 모두에게 다 <laughs> 해당하는 얘기일 수 있어요. 아침에 일어나면 우리 뭐라고 많이 하죠? 그렇죠. 아, 나가기 싫어. 그냥 계속 여기 이불 속에 있고 싶다. 이런 얘기들 많이 하죠. 이 얘기 영어로 어떻게 전달을 할 수 있을까요? 우리 한국어 그대로를 표현하자면 아, 그냥 이대로 있고 싶다. 나가기 싫어. 로도 충분한 맥락과 또 전달이 될 수가 있죠. 하지만 여러분 이제 아시죠? 한국어의 이 표면적인 문자나 아니면 이 상황에 대해서 그대로 영어로는 다 전달을 하기에는 좀 부족하고 맞지 않는 부분들이 있었죠. 우리 구체적인 그림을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. 내가 이부자리에서 나가고 싶지 않아. 나 추워서 뭐뭐뭐 하고 싶지 않아. 이런 상황이 있지만 그 느낌은 바로 이부자리 안에 포근함. 아, 좋다. 이런 느낌이 있기 때문이죠. 여러분, 미국 섬유유연제 중에요. snuggle 하다라는 그 표현을 많이 쓰는 것들이 있습니다. 이렇게 괜히 막 곰돌이 테디베어가 나와서 막 이렇게 수건 같은 걸 막 이렇게 하면서 snuggle 막 이래요. 포근하고 왠지 막 그런 좋은 느낌이 있죠? 자꾸 부부적거리고 <laughs> 그 느낌. 그리고 여기에 ly를 붙여서 형용사형으로도 쓸 수가 있습니다. 내 이부자리라고 해서 my blanket 으로만 해야 할까요? 아마 그래도 나쁜 거는 아니지만은 우리한테 이부자리라고 하는 표현은 이 원어민들의 생활에서는 my bed가 맞겠죠. 내 침대. 이불개라고 했을 때 진짜 blanket을 fold your blanket 이라고 해도 틀린 말은 아니지만은 그 개념은 make your bed 라고 하는 것과 비슷한 이치겠죠. 그러면 내 침대, my bed가 어떻다는 거냐? Snugly 하다는 거겠죠. My bed Is so snuggly. 여러분, is so 묶으세요. My bed is so snuggly. 그래서 내가 나가고 싶지 않은 거죠. I don't want to get out. I don't want to get out. My bed is so snuggly. I don't want to get out. So snuggly. 다음에 that을 넣어도 괜찮습니다. So 이후 뭐뭐 너무 뭐뭐해서 that 이하를 하고 싶다 아니면 하기 싫다 이런 말을 할 수가 있는 거죠. My bed is so snuggly that I don't want to get out. My bed is so snuggly that I don't want to get out. 내가 그렇게 막 느끼면 되는 거죠. I am so snugged. I am so snugged. 내가 너무너무 이 포근함을 느끼게 되어져서 that 그 결과로 I don't want to get out. I am so snugged that I don't want to get out. I am so snugged that I don't want to get out. So, 뭐 원인, that이야 결과 이렇게만 외웠던 그러한 구조와 문법들을 어떻게 문장으로 살릴 수 있는지 아시겠지요? 아무리 좋은 재료가 있다고 하더라도 요즘 뭐 김장 다 하셨으니까 우리 어머님들 이렇게 있어도 그 손맛 좋게 또 잘 버무리고 하나로 만들어내야지 또 맛있는 김치가 되잖아요. 영어도 아무리 문법과 여러 가지 단어들을 많이 안다고 해도 이 하나로 잘 버무려서 하나의 문장으로 잘 만들어내는 게 중요합니다. 내가 정말 쓸 수 있는 문장으로. 여러분이 추운 겨울날 이부자리에 그 포근함 때문에 따스함 때문에 나가고 싶지 않다 하면은 이 문장 한번 떠올리시면서 또 유용하게 써보세요. 제가 오늘 볼 일이 있어서 나왔는데 저 막 이 본능 아시죠? 여러분과 같이 또 공부하고 싶은 이 본능 하나씩 조금 조금씩 우리 warm up 하면서 새해부터 또 활기차게 본격적으로 달려볼게요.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. 남은 연말 또 잘 보내세요. Bye!